그거 아세요? 저 모는 종이 샀어요. 누워서 발로 박수치면 기분이 좋아져요. 오, 그거 아세요? 저 얼굴에 점 열두 개 있어요. 할머니가 아빠 보고 도토리묵 가져가래요. 집에 와서 양말 한쪽만 벗으면 둘이죠. 두 가지 쾌락. 저는 귤을 먹을 때 꼭 마지막 두 개 남겨두고 오른쪽 왼쪽 볼에 넣고 같이 씹는 습관이죠. 문어 신장 세 개, 우리 집 콘센트 열세 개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는 빙킹 가위입니다. 그거 아세요? 귤에 붙어있는 하얀 거 이름은 귤락입니다. 찰떡아이스는 새 알이었고 하와이안 피자 캐나다에서 만들었죠. 제가 또 계란을 기가 막히게 삶습니다. 우리 아빠 안경 썼어요. 오늘 아침 숙제고. 병통톱니 개수 스물한 개 세계 규격으로 정해져 있죠. 오늘 딸기 네 개 먹었어요. 원래 다섯 개였는데 한 개 딸기 씻어주신 어머니가 드셨죠. 종보송이는 머리가 삐딱해서 귀여워요. 갈비탕에 있는 당면은 싫어하지만 찜닭당면 좋아요. 그거 아세요? 저는 술 마시면 무릎 꿇고 샤워해요. 블루베리 속살은 연두색, 뭐라고는 표준어. 내 목걸이 어디 간지 모르겠네요. 엄마가 빨래 말라요. 창문 앞에 높이 날라요. 저도 한번 말해볼게요. 눈앞에다 검지 맞대고 먼 곳 보면 소세지 생각해.
저는 오이냉국에 밥 말아먹는 걸 좋아합니다.
나는 사실 술, 담배 다 싫어. 근데 삼십 년대 부모님이 몰라. <laughs>
지하철의 최고 속도는 백십 킬로미터입니다. 분식의 분은 가루분을 써서 밀가루로 만든 음식을 말합니다.
시인이 한 명 있으면 원시인.
아, 죄송합니다.
어제 속눈썹 펌했는데 완전 맘에 들었어요. 삼만 원.
여보, 소민이 똥 쌌어.
저는 제주고시 성주공파 삼십사 세 소민입니다.
제 엄지발가락은 귀엽습니다.
제가 기르는 산세베리아 이름은 씩씩쑥쑥 울퉁불퉁이에요.
예, 봄감자가 맛있단다.
눈나쁘고 수염 많은 삼십 대의 저는 평소 면도하고 난 다음에 물로 대충 지웠는데 오 년 전에 어느 날에 문득 스스로 면도하게 알고 있었을 때 잔돌 아직 많이 남아있다는 사실 알고 보니 오랫동안 어머니가 두말없이 지워두고 있던 거죠. 그 후로 저 면도하면 안개 쓰고 대면들을 닦아내요. 어머니 사랑합니다.
전 제 동생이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고 좋아요.
제 생일은 한글날입니다. 여러분, 한글을 사랑하세요.
사랑해요, 선호씨.
고양이는 사랑입니다.
나는 썬집을 좋아해. 제 친구는 잘 쉬어요. 사랑스러워요.
넌 사랑해. 나랑 결혼하자. 사랑해요. 사랑한다고요.
저는 애오기를 사랑합니다.
나는 나를 사랑하고 싶어요.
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
저는 이 세상에서 와이프를 가장 사랑합니다. 오늘 저녁엔 곱창 전골을 해주고 싶네요.
저는 김치전을 사랑합니다.
게임 캐릭터를 사랑한 지 구 년 됐네요.
저는 뭐, 어, 뭐지? 다, 다 좋아요.